순직해병 사건 수사 외압 은폐 의혹을 수사해온 특별검사팀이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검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롯해 서른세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보도에 김영훈 기자입니다.
순직해병 사건 수사 외압 의혹을 수사한 이명현 특별검사팀이 백오십 일 동안의 수사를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실종자 수색에 나섰던 이십 대 해병대원이 순직한 사건이 발생한 지 이 년 사 개월 만입니다.
특검 구성원 모두는 한치의 의혹도 남기지 않겠다는 각오로 수사에 임했고 주요 수사 대상 사건 대부분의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였습니다. 책임자를 기소하기까지 이례적으로 오랜 시간이 걸린 만큼 특검의 수사 결과가 유족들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기를 바라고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
특검팀은 대통령실과 국방부, 법무부 등에 대해 약 백팔십 회가량 압수수색을 했고 삼백여 명의 피의자와 참고인 조사 등 전방위 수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결과 특검팀은 해병 순직 사건 핵심 피의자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을 구속 기소하는 등 윤석열 전 대통령을 포함해 모두 서른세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다만 이른바 구명로비 의혹의 진상규명에는 실패했습니다. 또 박정훈 대령의 진정을 기각한 국가인권위 의혹과 경북경찰청에 대한 수사 외압 의혹 부분도 수사가 완결되지 않아 국가수사본부에 사건을 넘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란 특검팀은 이날 조태용 전 국정원장에 대해 직무유기 등 혐의를 적용해 구속 기소했습니다. 조 전 원장은 계엄 선포 사실을 알고도 국회에 즉시 보고하지 않고 홍장원 당시 국정원 일 차장의 동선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을 국민의힘 측에만 제공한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영훈입니다.